예, 안녕하세요. 주식영웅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 일 수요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 계좌를 갖고 어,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잖아요. 이, 예, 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세 가지 조건의 기준을 갖고 실계좌 운영을 통해, 그죠? 검증하고 어, 실 매수 매도 방법에 대해 배우고 손절 방, 어, 손절 발생 시 어, 대응 방법에 대해 이해하고, 그죠? 그거에 따른 어떤 필터링에 대해 고민을 음, 하고, 그리고 나서 기준을 추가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러니까는 어, 이 모든 것을, 예, 함께 하자. 어디서? 여기서요. 주식 아카데미 저희 이 방에서. 예. 그래서 백만 원짜리 어, 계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얘가 뭐 필요 없는, 그죠? 실제, 실제로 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또 보면은요, 요 어제 어, 매매에 대해서 이제 보자면, 네, 어, 경농을 사월 이일 날, 예, 경농을 했습니다. 경농을 이 점 삼이 퍼센트가 수익이 났네요. 차트로 한번, 예, 보실게요. 그렇죠. 경농이 이제 이날, 이날, 예, 이날 발생이 된 겁니다. 예, 기준봉이. 그러면 또, 어, 또 여러분하고 또 말씀드리는 게 기준봉에 대해서 기준이 뭐냐, 예, 그것부터 이제 다시 한 번씩 설명하면서 지-, 진행하기로 했으니까 어차피 계속 되풀이지만 여러분들 계속 들어보세요. 일 번 거래량, 어, 거래 대금 이십 일 신고가가, 신고가가 발생해야 되고, 신고가. 그 다음에 이 번이 뭐냐면 거래 대금 이백억 이상이, 이백억 이상이, 어, 발생돼야 됩니다. 발생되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이 그 오 퍼센트 플러스 오 퍼센트 시가, 그죠? 시가, 시가 <laughs> 플러스 오 퍼센트 미만. 그 다음에, 어, 종가, 종가 십오, 어, 그러니까, 음, 시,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상인 봉, 예, 발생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는, 아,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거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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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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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래량, 거래 대금이 이십 일 신고가가 나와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이 이백억 이상이 발생이 되어야 돼요. 여기, 요 말처럼. 그리고 이 봉이, 어, 시가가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어, 미만과 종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끝나면 되는데, 이날 종가가 십오 점 일삼으로 끝났기 때문에, 네, 이, 이, 이 기준에 이 세 가지 기준이거든요. 이 기준봉, 어, 세 가지 기준에, 어, 맞기 때문에, 예, 이 봉이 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기준에 대한 거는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걸, 이걸 이제 매매를 하면 사등분선을 이제, 이제 어떻게 긋냐 하면 일 번이, 예, 또 적어, 적어야지 뭐. 예. 어, 사등분선. 예. 일 번, 그죠? 시가와 종가의 사등분선을 긋는다. 그 다음에 이 번이 이 번, 삼 번에서만 매수한다. 그 다음에 삼 번이 이 번, 삼 번 폭으로 매도한다. 사 번이, 어, 첫날, 어, 기준봉 발생 후 첫 다음날, 어, 그러니까 다, 어, 발생 후 그 다음 날인가요? 다음 날. 이게 첫째 날이죠. 첫째 날. 그 다음에 다 다음, 음, 다 다음 날인 둘째 날. 둘째 날까지만 매매한다. 이렇게 기준을 세워서요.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어, 사등분선 매매 방법인데, 임시입니다. 임시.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이걸, 이걸 이제 얘기하자면 어떻게 되냐 하면, 요 봉에, 어, 요 사등분선을 긋습니다. 종가와 시가에다 이렇게 긋고, 네, 긋고요. 그러면, 어, 번호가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사 번, 오 번인데, 요 이 번, 삼 번에서 매수를 하겠다, 그 얘기고요. 요, 요 내용이, 여기. 그 삼 번은 뭐냐면, 이 폭으로 이 번에서 매수가 되면, 요 일 번의 폭으로 일 번에서 매도를 치고, 이 삼 번이 매수가 되면 이 번에서 매도를 치겠다, 그 얘기입니다. 이 폭에서 매도하겠다라는 게. 그리고 사 번은 무슨 말이냐면, 이 기준봉이 발생되면 첫째 날과 둘째 날까지 매매할 수 하겠다. 이제 그런 임시의 어떤 방법을 제시했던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예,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 이제 십오 분 봉으로 이제 볼게요. 십오 분 봉으로 보면, 어, 어, 사선 한번 그어볼게요. 요 날이겠죠, 요 날. 우선 대, 뭐 대략적으로 그으면, 예, 보이시죠? 어, 요 날이 이제 기준봉이 발생된 날이고, 이 날이 첫째 날, 둘째 날, 이제 셋째 날인데, 어, 요게 그 첫째 날, 첫째 날은 그러니까 요 두 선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안 왔어요. 이렇게 안 왔다가, 그죠? 그리고 첫째 날은, 어, 비중 백 퍼센트를 넣어야 되고 둘째 날은 오십 퍼센트를 넣어야 돼요. 그죠? 안 왔는데 이제 둘째 날 여기 딱 보이죠? 예, 딱 찍고 여기서 매, 매수해서 요 매도를 여기서 한 그러한 거죠, 경농. 그래서 이제 매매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음, 이렇게 일오오공에 매도를 했네요. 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매-, 어, 진행이 됐고요. 더 매매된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는 사월 이일날 경농 한 종목이 다고요. 이렇게 진행하고 있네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러니까 대출을 내서 지금 이자를 까나가는 그런 게 됐네요. <laughs> 요, 요, 요거 때문에. 예. 우선은 요, 이렇게 됐어요. 예, 정리 자체가. 예. 그러니까, 어, 계좌 자체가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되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저희가 뭐냐면 종목 정리죠. 예, 그 종, 종목 정리를 하면서 이제 오늘 매수했던 게 뭐고, 오늘 또 매수 하나 했고요. 아직 매도가 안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또 종목을 정리해, 어, 어디까지 정리가 됐는지를 한번 같이 볼게요. 예. 그래서 보면 여기 이제 보이시죠? 그러면 지금, 음, 어, 요건 됐고, 한창 경농, 그죠? 경농까지 다 됐어요. 요거, 그러니까 삼월 이십구일까지는 어, 지금 이제 다 끝났다. 예, 다 끝났고, 보면 이제 사월달, 사월 일일 것부터 이제 봐야 되겠네요. 오늘 이제 여기 그 노랗게 표시된 거는 뭐냐면 매, 그 매매가 안 돼요. 신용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노랗게 표시된 거라서, 어, 노랗게 표시 안, 안 된 그런 종목에 한해서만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스, 스맥을 이제 매매하려고 기다렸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사선을 그으면 안 왔죠, 그죠? 예, 스맥. 그래서 기다렸는데 이제, 어, 이거 끝난 거예요, 이제 끝. 그리고 뭐, 모, 모비스 얘는 이제 어차피 매매 자체가 안 된 거고, 뭐 왜냐면 신용이 안 되기 때문에 아예 뭐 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렇게 하셔서 보면 사월 일일까지는 이제, 아, 다 끝났다. 정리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어, 사월 이일 거를 보면, 네, 지금 이제 또 로보로봇은, 로보로봇은 이제, 어, 주의 종목이라 해서 신용이 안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매매를 못했어요. 매매를. 매매를 안 했죠. <coughs> 만약에 했으면 했다고 하면 걸렸겠네요. 그죠? 여기. 맞나요? 네, 사선에, 예, 딱 매수가 됐겠네요. 맞죠? 예. 아, 더 반등된 게 없었고, 예. 매도가 됐어요. 예. 아, 매, 그러니까 매, 매수가 됐겠죠. 아, 해피몽님이 뭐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음, 증거금 종목은 신용이 안 돼서 안 하시는 건가요?
단지 그 이유? 예. <laughs> 아, 그게, 어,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제가 신용을 하는 이유, 이유를 제가, 어, 어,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해피봉님이 아직 강의를 안 들으셨나 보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신용을 하는 이유가, 신용을, 신용 종목에 한해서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근데, 어, 어차피 이 귀, 이, 뭐야, 이, 우리가 원하는 그 이 기, 기준봉이 발생되잖아요. 기준봉이. 기준봉이 발생되면 그 다음날, 다다음날은 문제가 안 돼요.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얘가, 어, 그러니까는, 음, 뭐 정지가 된다든가 그렇게 뭐 어떠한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절대. 왜냐하면 돈이 들어왔으니까, 예. 왜 그런지, 왜 그러냐면 세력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이걸, 이거를 돈을 쓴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고 내부적인 사, 사항을 다 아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죠? 만약에 기준봉이 발생됐는데 그 다음날 정지가 될 그런, 정지가 되고 문제가 될 종목 같으면 이런 주가 관리하는 세력들이 들어오질 않겠죠. 여기에 돈을 쓰질 않겠죠. 그래서, 그래서 기준봉이 나오면 기준봉에서는 기준봉 다음날, 다다음날까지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기본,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그래서 기준봉을 우리가 기준봉을 갖고 매매했을 때, 그러니까 어, 어떠한 그 기업 분석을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기업 분석이 의미가 없다고 했, 했잖아요. 기업 분석 안 보고, 그죠? 지수 안 보고, 우리, 우리 방은 지수 볼 일이 없고 뉴스 안 본다. 뉴스는 어떻게 기준봉이 발생되고 나서, 아, 이게 뭐지? 예, 기본적인 거니까, 어, 이게 뭐지? 이렇게 그 다음날 매매하기 위한 어떠한 이게 뭐지? 이런, 이런 식의 어떠한, 어, 메모에다가 넣을 정도의, 예, 그 정도만 알면 된다. 어, 테, 그 어떠한 뉴스와 테마 이런 거는요. 예. 이것 때문에, 이거, 이거, 이런 문제 때문에 이 매매를 하고 안 하고의 어떠한 결정적인 이유는 전혀 상관이 없다. 예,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리고 그 신용을 왜 하냐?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거예요. 보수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업 분석을, 기업 분석이라, 이, 이걸 안 해, 안 하잖아요. 그러면 신용은 뭡니까? 신용은. 신용만 전 하겠다. 그 얘기는 증거금은 안 하겠다라는 이유는, 아, 물론 이런 거 상관없이 이 다음날, 다다음날도 문제가 전혀 안 되겠지만, 이 신용을 하게 되면, 신용이라는 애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신용이라고 하게 되면 신용을, 어, 기업에, 어, 기업이 신용이 가능하게 하려면 더, 더 추가 조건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이걸 관리하는 데에서 얘를 신용, 신용이 되게끔 하려면 많은 어떤 조건들이 필요해요. 예. 그냥 신용을 안 줘요. 신용을, 신용 자체를. 어, 너 신용되는 종목이야 라고 아예 그걸 안 준단 말이죠. 우리, 우리 같은 경우에도 뭐 등급이잖아요. 신용 일 등급, 이 등급처럼 뭐 땅땅땅땅 뭐 십오 등급도 있겠고요. 그러니까 십오 등급은 어떻습니까? 그죠? 아예 그, 그러니까는 채무도, 그러니까 돈도 못, 못 갖고 뭐 그런 사람들이 이제 계속 이제 떨어지겠죠, 등급이. 근데 일 등급은 어떠냐면 어, 잘, 뭐 대출을 내도 잘 갚고 문제가 전혀 없어요. 이 사람한테 신용에 있어서는. 그런 사람들이 등급이 올라가요. 그러듯이 예, 종목도 종목에도 어떠한, 어, 등급이 있어요. 등급이. 근데 그걸 제일 편하게 보려면 신용이 되냐 안 되냐를 보면 쉽게 쉽게 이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 안 좋은 종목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증거금이라고 표시가 됐다면 분명히 어, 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겠고 뭐 세전이익이 마이너스일 거예요. 이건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는 종목이에요. 혹시 모를 거에 대해서 이제 대비를 또 하는 거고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그 비중 조절, 비중 조절을 하, 하잖아요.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합니까? 신용으로 하잖아요. 신용. 신용 일 점 오 배를 더 해가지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백만 원짜리 계좌인데, 그죠? 백만 원짜리 계좌를 갖다가 지금 이 신용 일 점 오 배 플러스 일 점 오 배는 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이 플러스가 돼서 이백오십만 원의 비중으로 지금 이, 이, 이 자본금 비중의 비, 어, 비중으로 해서, 어, 제가 이십만 원만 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만, 이십오만 원이 아닌 이십만 원만, 어, 매, 그 일 차 매수를, 그러니까 매수할 때마다 이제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신용, 신용 종목으로 해야지 어떠한 이러한 게 맞, 맞게 떨어져요, 이게. 그러니까 그 비중 조절을 하기 위한 어, 그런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신용을 하겠다는 이유는. 뭐 이해하셨나요? 신용 종목을 하게 되면 어쨌든 안전해요. 저희가, 저희가 원하는 이 구간에서는 안전하죠. 예. 문제가 전혀 없다. 우리는 기업 분석을 알아서 신용이라는 게 다 알아서 기, 그 기관에서 알아서 다 만들어주기 때문에 신용이 된다는 건 아예 기업 분석까지 깔끔하게 다 오케이가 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해피몽이님의 어떤 궁금증이, 예, 해결됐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우선은 <clears throat> 노보로봇에 대해서 이제 뭐 파동, 파동? 뭐 파동으로 볼 게 있나요? 아니, 보니까 볼 게 없네요. 그다지, 그닥 그렇게. 맞죠? 완전히 여기서 여기, 여기 정지가 돼가지고 뭐 아이고 엉망진창인데, 예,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딱 뭐 딱 보면 이렇게 움직이네요, 얘는. 그죠? 예, 이렇게 두 가지, 두 타입으로 움직이겠다, 그죠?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이, 이 선적으로 보면 이, 이 백이십 선은 내려가고 있지만 전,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박스, 이게 크게 박스권 안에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거에, 이거에 뭐, 이거를 보자면 맞나요? <clears throat> 어렵게 보지 마시고 이렇게, 어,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걸 파동으로 보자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저점을 찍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네. 맞죠? 음. 그러니까 뭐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 폭. 이것도 좀 만약에 예를 들면 이게 너무 폭이 크다 그러면 사 등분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여기 사 등분. 네. 그러면 또 이상하게 또 마저 떨어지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빼고 이거, 이거 위에다 올리고, 예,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좀 맞아 떨어지죠. 어느 정도 이렇게. 여기, 여기 보면 저점 고점, 그죠? 예. 이렇게 보면 또 저점 고점 비슷하게 떨어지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도, 예, 뭐 이렇게 해도 어, 나, 뭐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기준에 따라 다르니까 움직임이. 예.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 여기서 이제 시작점이 발생돼서 출발점이 발생된 그런 상황이죠. 예, 보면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시작점이 발생돼서 이 봉이 이제 출발점이 발생된 거예요. 나 정배열 갑니다. 그러니까는 최선 못해도 나는 턴이 될 거예요 라고 이제 얘가 얘기를 했네요. 지나가 보면 알겠지만 우선은 제가 이 상황에서는 이제 이걸 보고 그렇게 해석을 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 에이, 뭐 지나간 것 같고 이렇게 떠들어 이게 아니에요. 제가 항상 해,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 강의를 듣는 분이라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진행됐고, 어, 지금 얘, 어, 얘기, 얘기를 했지만 요게, 요게 좋은 자리다. 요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게 일 차 자리예요. 일 차 자리. 여기서 조정을 받아도 버텨도 여기서 버텨라 하는 그런 자리. 지금 여기가 나왔고 요 앞에가 그 다음에가 이게 좀 돌파가 돼서 지금 이게 지금 이제 기준봉이 자리가 나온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삘이 여기 일 차 피고 이 차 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보다는 좀 높다. 그죠? 좀 높다. 하지만 기준대로 하셔라. 기준이 나오면 하시면 된다. 매매를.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로보로봇은 그게 흘렀네요. 어쨌든 위치상, 그죠? 그리고 음 이제 우리, 우리 기술 투자 이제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기술 투자는 이때 이제 기준봉이 발생됐죠. 이십일, 이십일, 그죠? 거래량 거래대금 신고가에 얘가 이날 천이백억이 들어왔네요. 거래대금이. 그리고 시가가 영 점 일칠에 종가가 이십육 점 육팔이니까 충분히 기준봉이 발생됐다, 이날. 예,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대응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얘는 딱 봤을 때 이게 시작점이고 출발점이 발생됐네요. 그죠? 깔끔하게. 대신 이제 이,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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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배열이, 단기도 정배열이 됐는지를 보려면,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 어떻게 보면 다 정배열이 돼야지 좋은 거겠죠. 여기 보면 이제 오일선이 삼공육삼이고 그쵸? 어, 오일선이 백이십 선 이십일보다 조금 밑에 있네요, 보니까. 예, 약간, 약간 단기는 정배열 더 됐어요, 이때. 하지만 뭐, 예, 이, 이, 여기서 어쨌든 뭐 정배열 됐으니까, 이거는 어떤 게 더 중요한지는 이제 본인에 따라서 이제, 어, 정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예를 들면 한 번에 다 돌파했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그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음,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근데 얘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보자면 이렇게 한번 볼까요? 그러면 파동을 이제 파동에 대해서 한번 또 볼게요. 여러분들이 좀, 어, 재밌어, 좀 재밌어하고, 예, 하는 파동. 그래서 보면 이렇게 여기 앞에부터 이제 시작하겠죠. 예. 그러면 예, 고점 저점 찍고, 그죠? 이렇게 요, 여기서 나는 이제 한번 여기서 보겠다 그런 뜻이 있으니까 고점, 고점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세게 나왔던 애네, 되게. 근데, 어, 얘는, 얘는 지금 저는 여기서 봤, 여기서, 여기서 볼라 했는데 어떻게 됐냐면 여기 밑에서 시작해서 쑥 떨어졌네요. 그죠? 그럴 때는 뭐 이렇게, 이렇게 또 가야 되겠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보통, 보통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아, 너, 이거는 이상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 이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예, 좀, 좀 어떻게 보면 위험하지만, 어, 뭐 여기서부터 이제 움직였으니 일 차, 이 차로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봤을 때 요렇게, 예, 요렇게로 해서 찍어, 찍어야 되겠네요. 근데 얘가, 얘가 이마이, 이마이 내려와서 갔기 때문에 이, 이날은 만약에 했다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로 했으면 손해를 받, 음. 그러니까 무서워할 거 없이 그냥 어차피 뭐 손해를 보, 보든 어쨌든 기준대로 하시면 돼요. 네, 이런 거는. 그래서 보면 이 정도 한 칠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네. 그죠? 만약에 했다면. 네. 그래서 보면 이제 또, 또 가는 거죠. 아, 여기서 또 이제, 이제 그러면서 이제 파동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네. 고가, 종가, 아, 저가, 그 다음에 중간가를 넘어섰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또 고점이 이탈되면 이제, 예. 그리고 이 보면 또 예를 들면 이제, 어, 이게, 이게, 어, 너무 이게 크잖아요. 예, 삼십육 퍼센트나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사 등분 정도로 한 번 더 나눠줘도 문제는 없겠다 했을 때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했을 때, 예, 요런 식으로 나눠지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보겠죠. 이렇게, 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볼 거야. 예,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안, 안 나오는지를 볼 거야. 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찍는 거죠. 그랬을 때, 예, 여기서 찍고 이게, 이게 됐네요. 매도, 그죠? 바로, 이거는 바로 됐네요. 깔끔하게, 그죠?
어, 그죠? 예, 그대로 쭉 이어지겠네요. 그리고 나서 또 여기서 매수. 이 차 매수는 또 이렇게 쫓아가서, 아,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거는 이제 버려버리고, 요거, 요걸 하기로 했으니까 요 정도 쫓아가서, 예. 이 차 매수는 여기 내려오면 이제, 어, 하는 걸로 해서 봤을 때, 예, 여기서 됐네, 그죠? 됐어요. 예. 맞죠? 그리고 봤을 때 이 폭으로, 이 폭으로 움직였다라고, 그러니까 폭을, 폭을, 폭이 나왔죠, 그죠? 폭이. 예. 어느 정도 폭이 나왔으니까 이 폭, 이 정도 폭에서 움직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맞죠? 음, 이렇게 됐네요, 그죠? 이렇게 됐어, 차트가. 그래서 또 떨어지나? 음. 여기까지, 끝까지는 안 내려오네요. 음. 어, 뭐. 이렇게 보니까 뭐 여기 또 했어. 매수했어, 매도했고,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움직여. 맞죠? 예. 음, 그리고 뭐 예를 들면 같은 타점에서 잡았어도, 예, 여기서 매도. 음, 이런 식으로 움직이네요. 그러니까, 어, 이 폭이 맞대요. 맞네요. 그죠? 이 폭. 이 폭대로 움직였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폭을 알고 매매하는 거랑 폭을 모르고 매매하는 거랑은 어떤 차이가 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이게 어떠한 파동입니다. 파동. 그리고 아까도 봤지만 뭐 큰 파동은 얘 두 배잖아요. 그죠? 아, 이 정도, 아까 이 정도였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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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이렇게 그려야 되겠구나. 이렇게 그래서, 그죠? 크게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한번 파동이 났고, 그 다음에, 그죠? 여기서, 여기서 저점, 고점. 그 다음에 요 밑에도 한, 한 번 더 나왔고, 여기 고, 여기 저점, 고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였네요. 그죠? 그러면 다음에는 여기겠네요. 그죠? 음. 크게 봤을 땐. 뭐 그런 식으로 봐도 되고, 또 쉽게 보자면 뭐, 어, 이거 삼선 사선을 거서 보면 된다고 했으니까, 그죠? 이렇게 걷을 때 하나, 두 개 딱 그으면 고점 대비 저점을 딱 그잖아요. 그러면, 예, 이게 일 차, 일 차 목표가 이 차, 삼 차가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아직 안 왔네요. 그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봐도 문제는 안 된다, 여러분들. 음, 근데, 음, 우선 이렇게 보는 거예요. 봐서, 예, 제가 이제 오늘 여기서, 어, 매매를 한 거예요. 예. 보면 하선을 그으면 이건 뭐, 뭐 십오 분 봉을 안 보더라도, 예, 매매를 한 거죠. 이렇게. 뭐 조금의, 뭐 조금의 수익 중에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일 여기서 파는 걸로. 음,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투자를, 예, 매, 어, 매, 매매 중입니다. 지금. 여기다 놔둬야 되겠다.
그래서, 어, 지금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어, 저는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뭐, 뭐, 뭐겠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게. 어, 예전 걸 갖고 지금 제가 떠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파동을 보려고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거 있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 매도 종목이라고 돼 있죠. 그죠? 여러분들. 이걸, 이걸 왜 했냐? 사람 움직이는 것들을 한 거예요. 사람 움직이는 거. 맞죠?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는 것들을 제가 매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인 거, 움직이는 것들에 대해서 대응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그죠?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그러한 강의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죠? 어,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는 뭐, 뭐 이게 별, 이게 대수냐 별개냐 할, 어, 할 수 있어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나간, 지나간 차트 갖고 맞춰서 됐냐 안 됐냐를 백날 떠든들 여러분들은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살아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맞고 안 맞고를 떠들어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뭔 말, 말씀인지 알겠죠? 근데 파동은 이제 앞전에, 앞전에 이 흐름으로 이걸로 흐름, 이 흐름을 잡아내는 것 뿐이에요. 파동은. 예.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것도 제가 파동으로 다 잡아낼 수가 있어요. 이 뒤에도. 근데, 어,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헷갈리면 안 되니까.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이루고 있는데 이거를, 음, 약간, 어, 약간 차별된 그런 강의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요. 다른, 다른 그런 강의하고. 그러니까 이게, 어, 백만 원 계좌를 갖고 제가 그냥 하고 있으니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렇지도 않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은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혜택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혜택을. 예. 제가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제가, 제가 안, 안, 안 그렇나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할 거다. 난 그래서 이렇게 매도를 할 것이고 이렇게 할 거다라고 계속 떠들고 있잖아요. 지금도 오늘도 봐봐요. 여기서 매수, 매수를 했어요. 그죠? 매수를 했고 이, 여기에 매도를 하겠다라고 지금 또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이게 떨어지지 않는 이상이 여기 떨어지면 여기서 매도를 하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매도하겠지만, 그죠? 이게 되게, 예, 자신, 자신 없으면 이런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점을 아시고, 네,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어, 보잖아요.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아까도 봤지만, 어, 요거까지 끝났고, 지금 우리 투자 기술은 매, 매수 중에 있고, 그러니까, 어, 내일 할 게, 그러니까 우리 투자 기술, 예, 그죠? 우리 기, 기술 투자구나. 예, 투자, 예, 기술 투자 플러스 오늘 관심 종목 나온 거 이렇게 알파로 쳤을 때 이렇게 진행을 내일 하면 돼요. 예, 전혀 문제가 안 되죠.